네, 여러분들 남편이 몰래 구입한 비싼 플레이스테이션5 구분하는 방법 이 자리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오른쪽에 있는 큼지막한 게 비싼 플레이스테이션이고 이쪽에 있는 얇은 게 저렴한 플레이스테이션입니다. 먼저 비싼 플레이스테이션 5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굉장히 우람합니다. 안쪽에 굉장히 많은 부품들이 들어갔기 때문에 굉장히 비싸고, 그리고 보시면은 결정적인 차이가 있어요. 이 앞쪽에 이 버튼이 있어요. 이 버튼이 있는 거는 CD가 나온다는 소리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는 CD 드라이브도 들어가 있는 굉장히 비싼 버전의 플레이스테이션 5입니다. 만약에 남편분이 이걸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비자금을 조성했거나 성과금을 삥땅 친 게 분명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저렴한 버전인, 딱 봐도 부품이 별로 안 들어가 있게 되게 작게 생겼죠. 그리고 원가 절감을 위해서 이렇게 세 줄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꼴보기 싫어가지고 이거는 이제 아디다스 버전이라고, 3디다스 버전이라고 불리는 플레이스테이션인데, 다 보시면은 뭐가 다릅니까? 이 앞에 USB 포트조차 없습니다. USB 포트조차 없고 당연히 CD 들어가는 건 없죠. 만약에 남편이 요걸 가지고 왔다면은 그래도 양심적으로 싸고 저렴한 거 가져온 거기 때문에 오늘 저녁 그래도 힘내라고 맛있는 것 좀 해주시고, 이거 가지고 온 김에 저렴한 거 샀으니까 기특하다고 게임이라도 하나 사주시기 바랍니다. 그 남편분들 제가 이렇게 폭로했다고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, 그래도 허락보단 용서가 쉬운 법이니까요. 와, 개부드러워.